자, 조금 전까지 <laughs> 일 타 일 피로 나오던 놈이 카메라 세팅하니까 안 나옵니다. 안 나와. <laughs> 정말 신기합니다. 여기는 양화금 마을 작은 방파제입니다. 작은 방파제. 오늘도 퇴근하고 짬낚시하러 나왔어요. 이야, 신기하네. 아, 카메라 켜기 전에는 던지면 무조건 나오는데 <laughs> 켜고 나니까 아예 안 나옵니다. 무슨 법칙일까요? 히트. 작다, 여러분. <laughs> 방생 사이즈. 자, 뒤에 고양이가 기다려 있으니까 한 마리 줄게요. 자, <laughs> 싸우지 말고 먹어라. 정말 신기하게도 카메라 켜기 전에는 괜찮은 사이즈들이 나와줬는데 카메라 켜고 나니까 사이즈가 엄청 작네요. 큰 기대 없이 그냥 소소하게 손맛만 보고 들어갈게요. 사용 장비는 육 점 팔 피트 L대, 릴은 이천 번, 합사나 영 점 이 호, 쇼크리드 영 점 팔 호. 지금 사용하고 있는 지그헤드는 일 점 오 그램의 바치원. 어이구, 내려가는데 툭 때립니다. 지금 여기는 접근성도 좋고 주차하고 포인트 <laughs> 진입하는데 삼십 초만 충분합니다. 히트. 아, 그래 안 크다 여러분. 야, 방생 너무 작다. 야, 먹이 한 마리 더 물어. 뒤에 있는 고양이들이 포식하겠네요. 자, 집어등을 켜니까 <laughs> 제일 먼저 집어대는 게 복어죠, 복어. 아이고, 씨. 내려가는데 막 때립니다, 지금. 지금 들물입니다, 들물. 회 한 접시가 나올 정도만 잡고 들어갈게요. 어허, <laughs> 작은 놈들이 막 내려가니까 툭툭 치네요. 바닥까지 한번 내려봅시다. 어, 라이징까지 합니다. 집어등 앞쪽에는. 히트. 작네. 고양이 한 마리 줍시다. <laughs> 어느 순간 세 마리가 와 있었네. 자, 이쪽으로.
싸우지 말고 먹어라. 아, 이쪽도 내려가는데 툭 칩니다. 튀는 놈들은 작은 놈들이겠죠. 왔다. 여기도 사이즈가 별로 안 크다. <laughs> 십이 센티미터 밖에 안 되겠다, 여러분. 야, 내가 한 마리씩 먹었으니까 이제 살려준다. 한 마리씩 주고. 이제는 방생 안 돼, 임마. 그만 먹어. <laughs> 앙탈 부리네, 자식이. 완전히 바닥을 내리니까 반응이 없다, 여러분. 고기가 떠가 있다는 소리인데, 그러면. 아, 이 사이즈가 와 이렇노. 여러분, <laughs> 사이즈가 너무 작다. 뒤에서 주라고 난리다. 야, 한 마리 물어. 야, 얘는 또 미슈, 앙아. 고양이가 순식간에 네 마리가 됐다, 여러분. 네 마리. 히트. 아, 이것도 그렇게 크진 않네. 킵 사이즈는 될라나? 아, 이것도 킵 사이즈는 안 된다. 십사 센티미터. 십사 센티미터 밖에 안 돼요. 보내주자. 소리가 틀리죠? <laughs> 이러다가 집에 한 마리도 못 가져가는가. 아, 물이 좌측으로 엄청나게 빠르네. 히트. 요거는 사이즈가 좀 될라나? 요거는 킵 사이즈네. 집에 데려갑시다. 자, 한 십, 십육 정도 되겠다, 여러분. 정도 되는 거 여섯 마리만 잡아봅시다. 근데 여섯 마리가 잡힐란가 모르겠네. <laughs> 캐스팅하고 폴링은 한 이십 초 줍니다. 이십 초. 이십 초 주면 한 십오 초부터 <laughs> 볼락들이 때리기 시작해요. 어, 벌써 때리는데. 저 볼들이 중층에 떠가 있는 것 같습니다. 히트. 아, 이것도 사이즈 되나? 애매하네. 자, 애매한 사이즈. 한 십사 정도 되겠다, 여러분. 음, 방생.
넣어줄 거 없어. 이제 막 가. 물이 섰는 것 같아요, 여러분. 물 움직임. 볼락들도 물이 움직여야지만이 입질을 하거든요. 어허, 이쪽은 입질이 있네. 그쵸. 자, 반대로 캐스팅하니 한 마리 물었어요. 한 마리 왔어요. 바람이 살짝 차가워요. 놀랬지? 아, 건너편 갯바위에도 집어등이 켜져 있어요. 오늘 비 예보가 있는데, 비 예보가 있는데도 <laughs> 갯바위에 출조를 하셨네요. 히트. 사이즈 좀 되나요? 유후. 킵 사이즈가 되는데, 여러분. 짜잔. 십오 센티미터 되겠네. 그놈은 아닌데, 이것도 한 십삼 정도밖에 안 되겠다. 가라, 임마. 바람도 불지도 않고. 근데 한 번씩 불어요. 그렇게 추운 날. 히트. 아, 작다. 야, 다 고만고만하다. 얘도 십삼. 가라. 다이와에서 놓은 메마루 헌터. 웜이 좀 크니까 <laughs> 애들이 못 먹는다, 여러분. 왔다. 얘는 사이즈가 되는 것 같아, 여러분. 킵 사이즈가 될라나? 이야, 킵 사이즈 된다, 여러분. 웜을 조금 큰 걸 썼더만. 자, 십오 센티미터. 웜을 좀 큰 거 쓰니까 십오 센티미터 나오네. 물론 뭐 개개인마다 틀리겠지만 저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. 젖벌들이 많을 경우에는 웜을 조금 크게 쓰면 큰 놈들이 물 확률이 조금 있습니다. 좌측편에 다 모여 있는 것 같아요. 이야, 이건 한 십육 센티미터 되겠다, 여러분.
웜도 야간에는 야광이 되는 웜을 사용하시면 조과에 조과 차율이 확실히 높아집니다. 야광이 안 되는 것보다 야광이 되는 게 반응이 빨라요. 왔다. 그래, 안 크다. 자, 이제 킵 사이즈들이 나오기 시작해요. 히트. 폴링 중에 툭 때려 때려. 멀리서 물었는데. 이야, 오늘 최대하다, <laughs> 여러분. 오늘 최대야. 야, 이 고기들이 들어왔나? 자, 한 십팔, 십칠, 십팔 되겠어. 오늘 최대야, 최대야. <laughs> 방생 가라. 이야, 일 센티미터 모자란 듯 일 센티미터, 십사 센티미터. 이야, 이것도 안 되네. 얘도 십사 센티미터. 히트. 우와, 오, 킵이 될라나? 탈탈탈탈 거리면서 오는데, 여러분. 차, 킵 사이즈. 야, 살이 통통하게 올랐다, 여러분. 바닥만 찍으면 나옵니다, 여러분. 이야, 바닥만 찍으면 킵 사이즈가 나와요. 캐스팅하고 이십오 초, 이십오 초 하니까 바닥을 찍어요. 바닥만 찍으면 지금 킵 사이즈가 <clears throat> 지금 삼 연타죠. 이 정도면 하면 오늘 <laughs> 간단하게 회 한 접시는 나올 것 같아요. 자, 낚시 마치고 집에 돌아가서 회 한 접시 만들어 볼게요. 날씨가 점점 추워진다, 여러분.
오른쪽 반응이 없네. 와, 이제 추부지기 시작한다, 여러분. 히트. <laughs> 얘는 작다. 얘는 킵 사이즈입니다. 이거 회수가 되면 낚시는 여기서 마칠게요. 집에 돌아가서 회 한 접시 만들어 봅시다. 없는 게 아니고 입질이 없다, 여러분. 자, 방송은 낚시는 여기서 마치고, 자, 집에 돌아가서 맛있는 회 한 접시 만들어 볼게요. 잠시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볼락회 한 접시, 그 다음에 뼈튀김하고 볼락 구이. 오늘 저녁을 안 먹고 <laughs> 짜파게티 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 맛있게 먹겠습니다. 볼락회, 볼락구이, 짜파게티 잘 먹겠습니다.